척추협착을 여섯 번을 수술했어요?
이, 이 여기를 보면 음, 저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돼요.
네. 네, 알겠어요.
정형외과 선생님 보면 안 되니까.
아이고, 선생님, 뭐가 문제. 아, 예.
응.
아이고야.
응.
어휴, 수술을 이렇게 크게 했어요?
예. 예, 여섯 번을요.
여길 여섯 번 왜 한 거예요?
협착.
협착?
협착으로 처음에 했는데 제가 당뇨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선생님도 당뇨가 있는지를 몰랐고 그랬는데 했는데
어, 그걸 수술할 때 당연히 확인하는데. 아, 몰랐구나.
예, 그랬는데 일단 하고서 이제 첫 번째 했는데 어, 수, 이제 뭐야 보름 있다가 빼잖아요, 실밥을.
어. 예.
그 등에서 뭐가 툭 터지는 소리가 나.
예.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게 회진을 돌잖아요.
어. 어.
회진 돌을 때 치료 그 실밥 빼는 그 저기가 있어요. 그 선생이.
음.
그 사람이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보시다. 그러고 열어보더라고. 그랬더니 어, 어, 이거, 이건 아닌데.
예.
어, 이건 아닌데.
어.
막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속에서 고루 피고름이 막 이제 이게 밀고 올라오는 거예요.
음. 아. 아.
마취도 안 시키고 그냥 하는 거야.
아이고야.
근데 막 아우 환장하겠는 거야. 막 아주 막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나 못한다고 너무 아프다고 했더니 계속 해도 해도 깊숙이 그게 이제 이제 깊숙한 데서 자꾸 올라오나 봐. 그래서 선생님이 아우 오늘은 이거 안 되겠다.
아, 예. 그래서 그 수술을 여섯 번을 한 거예요, 그거를?
다 예, 그래갖고 예, 그래가지고 예, 그것만 해도 벌써 여러 개 몇 번이야.
그거 하나를.
열었다 닫았다 다시 또 막 했잖아요. 또
그러면은 허리 척추에 핀을 몇 개를 박은 거예요?
예. 이 여덟 개지. 네 개씩 네 개씩. 일 번에서 육 번까지니까.
아, 일 번에서 육 번까지?
예.
아, 그럼 요추 전체를 다 박아버렸구나. 천골까지.
예, 요 위에서.
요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아까 내가 보여줬잖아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는 이제, 음, 나섰나 보다 했는데, 근데 염증은 다 잡고 수술은 잘 됐어요.
예. 예.
됐는데, 근데도 이제 통증이 안 없어지는 거야.
허리 통증이
예, 통증이 안 없어지고,
어디가, 어디가 제일 아파요?
제일 아픈 건 이제 이 허리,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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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 여기 보면, 이 여기가 있어요.
허리 뒤쪽, 엉치 쪽이에요? 양쪽? 예.
여기, 여기.
어, 아, 딱 거기네.
예, 여기가, 여기가 너무 되게 아파요.
어.
힘이 이제 아프면 온 내 하반신이 이 힘이 안 들어가요.
예.
발이, 다리가 꼬여져 갖고 넘어지고 힘이 안 들어가고, 또 저녁에는 이 허리서부터 시작해서 통증이 내려가면 잠을 못 자요.
음. 음.
이게 이제 막 타고 내려가면서 이게 이제 막 똑바로 이 전체가 위에서부터 아까 수술한 데 있죠.
예. 예.
거기서부터 이게 전체가 내려가면서 발가락이 막 시리고 저리고 이게 발가락이 오므라 붙는 거야, 이렇게. 막 오므라 붙는 그런 쪼이는 느낌이 들면서 막 쑤셔요.
예.
막 저리고 쑤시고 바늘로 한 번씩 콕콕 찔러대는 것 같고, 그러면 막 이 통증을 못, 못 참아요.
음. 어. 양쪽 발 다.
예, 근데 심한 쪽은 양쪽 발이 다 그러긴 그런데 심한 쪽 오른쪽이 더 심해요.
어. 오른쪽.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불편한 게 있어요?
네. 제일 현재 불편해요, 허리.
아까 거기 지금 뻐근해요?
예, 예.
앉아있어도 뻐근해요?
예, 예.
어, 걸어 다니면 어때요?
걸어 다니면 좀 그나마 조금 나아요.
아, 앉아있을 때가 제일 힘들어요?
근데 앉지, 아, 제일로 편안할 때는 누워있을 때.
그러니까는 앉아있을 때가 제일 힘드냐고, 제 말은.
예, 앉아있을 때도 뻐근하고 통증이, 예, 아파요.
허리가 제일 앉아있는 자세에서, 아, 아.
여기가 땡기는 거야. 어,
자, 그럼 허리가 지금 앉아있는데 뻐근하다 계속 땡기면서,
예, 예, 그래서 지금 병원에서는 수술을 볼트가 또 움직인대요.
어,
한다고 경과를 입원해갖고 씨티도 찍고 모든 거를 엠알아이도 찍고 그걸 경과를 보면서 수술을 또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랬거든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수술 안 한다.
자, 그, 지금 현재 앉아있을 때 아프고, 허리 말고 또 딴 것도 아픈 게 있어요?
예, 여기가. 지금 현재는 여기가 아픈데 이제 이게 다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이제 뭐 안 좋을 때 얘기는 들었고, 안 좋을 때는 다리까지 다 내려가는데, 지금 현재는 허리가 아프다는 거고, 그 외에 다른 데 또 현재 아픈 데가 있냐 여쭤보는 거예요.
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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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같이 동반하는 거.
예. 예.
여기 허리 여기가 제일 아프면서 발, 발가락.
음.
이 발가락 여기가 지금 요만큼이 막 전기가 와요.
발가락. 예.
지리지리 지리지리.
지금 막 지리지리해요?
예, 예.
양쪽 다 그래요?
예, 양쪽이 다 그래요.
아, 그러면 지금 허리하고 발가락이 지금 안 좋네, 현재는.
예, 예. 저녁으로, 저녁이 되면 여기서부터 싹 내려가면서, 예, 여기, 여기 만, 예, 여기를, 여기서부터 만지지를 못해요.
음. 저녁 때부터 그래요, 그거는? 아, 저녁 때가 가장 심하구나.
막, 막 이게 막, 이게 막 타고 내려가갖고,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변은 좀 어떠세요?
소변도 시원하게를 못 보고 자주 가요.
네. 자주 가요? 자다가 몇 번 정도 가세요?
자주 가. 한 다섯, 여섯 번.
다섯, 여섯 번 가요?
예.
어,
그렇게 가면서 소변도 막 시원하게를 못 보고 나왔다가 참았다가 남았다가 참았다가 막 이래요.
네. 예. 아.
그래서, 예.
봐도 시원하지도 않고, 지금은 어떠세요? 좀 소변 마려운 느낌이 있으세요?
소변 마리는 느낌은 없고 여기가 뻐근해.
지금 뻐근해요, 거기가?
예, 예. 항상 여기가 뻐근해.
아, 아랫배가 뻐근하구나. 이 허리가 제일 안 좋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안 좋고, 그 다음에 배가 좀 뻐근해요, 지금.
예, 예. 예, 예, 예. 예, 뻐근하고. 예.
뻐근하고, 칩을 어떻게 붙이는지 하나하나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녁에는 잠을 못 자요, 내가.
자, 자, 예, 아파서.
예, 막 아주 울어요, 울어.
이게, 이게, 이게 벨트야?
이게 벨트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예, 이게 벨트예요. 자, 지금 앉아있을 때 아프다 그랬는데, 지금 어떤지만 한번 봐주세요.
예.
변화가 없으면 없다 그러셔도 돼요. 뻐근하게 아픈 거.
지금 이쪽, 이쪽 여가 뻐근해요.
어, 알겠는데, 뻐근은 하죠.
어. 예, 예, 뻐근해요.
아까하고 변화가 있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변화?
어, 아까 양쪽에 여기 다 아프다 그러셨잖아요.
예.
지금은 어떠냐고, 지금은.
왼쪽은,
예. 지금은 괜찮아요?
왜 왼쪽은 좀 뻐근한 게 없는데 오른쪽이 좀 뻐근해요.
어, 알겠습니다. 왼쪽은 좀 나아졌고, 오른쪽이 그대로 있네요.
예.
하나 더 해볼 거예요.
어머, 쟤 뽑아놨어. 쟤 뽑아놨어.
자, 지금 오른쪽도 어떠나 보세요. 두 개를 했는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 오른쪽은 그대로네. 그죠?
예, 아직은 모르겠어요.
왼쪽은 괜찮고. 발 한번 올려보세요. 오른쪽 발 한번 올려보세요. 아. 지금 여기 계속 저리나요?
예, 거기는 한, 이게 지금 거기 저래요.
양쪽 다가 마찬가지죠?
예, 양쪽 다.
지금 저린 거는 좀 어떠세요? 그건 똑같나요?
스스로 없어지는 것 같아.
저린 게 슬슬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이게 순환만 시켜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왼쪽, 오른쪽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린 거.
이쪽도 저린기가 있, 있는데,
예.
저, 저린기가 슬슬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쪽은.
확 없어지는 게 아니고.
아, 그래요? 음, 좀, 조금 느낌이 좋아졌네요. 알겠습니다. 발, 왼쪽 발도 올려보세요. 왼쪽 발. 양쪽 느낌을 한번 설명해줘요, 지금. 벨트를 하고 있고 안 하고 있고의 차이인데.
음, 지금 아직까지는 이 발이, 워낙 이 발이 많이 아프니까, 변화된 거 얘기하면,
그러니까는 변화된 거를 한번, 어, 다 좋아졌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 아직까지는 있어요.
예, 그래, 있죠.
예, 예.
당연히 있는데, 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변화된 거 한번 얘기해 달라고.
지금 현재 아까 얘는 엄청 세게 아팠거든요.
네.
근데 현재 지금 얘하고 같아요.
오, 많이 줄었네. 그러면은.
얘는 좀 덜 아팠던 발이거든.
그러니까는, 일부러 지금 많이 아픈 쪽에서 제가 이걸 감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느, 예,
그러니까 양쪽 통증이 이제 비슷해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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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이, 저기 재리는 기가.
알겠습니다. 네. 아, 이 발은 다시 한번, 이 발은 어떻다고요?
느낌이 지금, 예. 계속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예.
음, 좋네요.
꼭 바람이 솔솔 어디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차가운 거하고 다른 거죠?
예, 시원한.
시원한 느낌. 알겠습니다. 자, 제가 요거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요 순서대로 할 건데요. 제일 처음에 근육을 강화시켜 줄 거예요. 허리 근육.
예.
허리 근육, 이게 전체 온몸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예, 예, 예.
허리를 포함해서 엄지, 검지 사이에 태충이라는 데 있어요. 여기 따라가면 딱 걸리는 데가 있죠?
예, 거기.
여기 걸리네요.
태충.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이 자리.
예.
이 자리가 온몸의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자리고요. 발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그 근육에, 온몸의 그 근육에 피를 돌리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에 용천인데요. 여기 두 번째 발가락 따라 내려가면 여기, 요 자리.
응.
요 자리가 용천이에요. 여기가 아파요? 이렇게 해도?
요걸 찝었는데도 그냥 아파요? 아이고야, 엄청 안 좋구나. 용천이 이렇게 아픈, 아파서, 음, 알았어.
이 잠을 못 자요, 제가. 막 울어요. 우리 딸이 옆에 애가 있지만, 막 주물러 터트려야 내가 그러지.
음. 아이고야, 알겠어요. 이 용천이라는 자리에 칩을 붙이면은, 아까 그 온몸의 근육으로 피를 보내는 자리에 이 두 자리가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허리 자체를 강화시키는 자리가 있어요.
음, 예. 음, 음.
거기 일 번이라는 자리예요. 여기를 눌러주기도 해야 되고, 칩을 붙여주면 더 좋고요. 없으면 그냥 눌러주기라도 하셔야 돼요. 자, 일 번이라는 자리는 어디냐면은, 이렇게 하면 이 새끼발가락. 그래서 쭉 이렇게 따라 내려와요. 요 선. 그 다음에 요 뒷, 뒷볼에 요 선. 요 선하고 요 선이 딱 만나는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그죠? 보이죠? 딱. 요 자리. 여기가 일 번이라는 자리예요. 허리하고 무릎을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자리고요. 여기 아래 요만큼 이 번. 여기는 허리를 강화시켜줘요. 그 다음에 여기 뒤꿈치 삼 번. 여기 꼬리뼈까지 해서 이 세 자리가 허리를 전체적으로 강화시켜줘요. 요걸 붙이면 허리 쪽에 통증이 쑥 들어들면서 힘이 확 들어오게 돼요.
그거 누르니까는 조금 통증이 그 집에서 해봤거든요.
예. 아, 예.
막 내가 못 일어났었어요. 근데 거기 해라는 대로 내가 손으로 했더니 통증이 이렇게 조금 사라지더라고요.
예. 예. 거봐요. 이거는 한 만큼 느끼는 거예요. 한 만큼. 안 하면은, 이건 믿든 안 믿든, 안 믿든 그냥 해보면은 느끼게 돼요. 그리고 어머니 그렇게 해보시다가 느끼고 여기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꼭 뭐 칩을 사용할 상황이 안 되면은 눌러라도 주는 거예요.
음, 음,
집에서. 그럼 반드시 효과가 있어요. 반드시. 지금까지는 거의 대부분 그래요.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꼭 요 자리, 예, 중요하게 기억해야 돼요.
음. 할머니 아파?
어, 할머니 막 거기를 주물러요?
그러면서 주물른다니까요. 근데 여기, 여기 주물러요, 아픈 데를. 그러면 어린 거 손도 힘이 있어갖고, 예, 그것도 시원해요.
아이고야. 그것도 시원해. 내가 너무 아프니까는 그 손마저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야.
음,
근데 이제는 그런 것 중요하지만 요 혈자리를 관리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따님 밤새서 이렇게 하면 따님 밤새서 안 해줘도 돼요.
예. 그 요 며칠은 내가 하는 바람에 해란 소리 안 했죠.
자, 효, 예. 그렇죠. 며칠 해보니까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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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이 해보니까는. 그러니까 믿고 안 믿고 그냥 상관없고 그냥 따라하면 돼요.
예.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시작할 거예요. 보세요. 여기 태충에 이렇게 하나 붙여요. 이걸 손으로 해도 된다 그랬죠? 여기 위에 그냥 붙여도 돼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칩을 붙였어요. 눌러만 한 번만 눌러볼게요. 여기 어때요?
아,
여기 어때요? 엄청 아프죠? 누르기만 해도 엄청 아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와요. 여기 발바닥에 용천이라는 곳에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눌러줘요.
아우.
오. 자, 이렇게만 눌러주고, 지금 허리 아까 아픈 것 좀 어떤지 보세요.
허리 그렇게 심하게 아프진 않고, 예, 좀 덜 아파요.
아까 비교해보라고, 아까하고 지금하고. 이것만 붙여놨는데 벌써 줄어들어 버렸잖아요. 저 어머니 저하고 짜는 거 아니죠?
응?
저 전혀 짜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난 전혀 몰라. 요것만 보고 알지.
그러니까는 오늘 처음 만났잖아요.
예.
제가 이렇게 붙여만 놨는데 지금 허리 통증이 좀 줄었잖아요.
아니, 그리고 내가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를 못했어요.
예. 어, 오.
여기가, 여기가 막 쥐땡겨. 근데 이게 되는데도 지금 땡기는 기는 있어요.
이제 이것도 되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여기가 제가 붙여만 놨잖아요.
여기를 계속 만져서 풀면은 그게 돼요.
그 지금 여기를 하니까 여기가 지금 제래요.
예. 어. 여기가 재려졌어요? 오, 여기 아까 재리다 그랬죠, 엄지가.
응.
자, 어머니, 다리 한번 구부려봐요. 다시. 허리 당긴다 그랬죠, 그 자리에서. 지금 어때요?
네, 지금은 조금 덜해요.
또 줄었죠?
응.
제가 잠깐 만져줬어요, 일부러. 여기를. 느끼라고 만져줬어요. 만져준 거밖에 없잖아요, 지금.
좀, 예, 예, 좀 많이 줄어.
근데 당기기 줄어버렸죠. 그럼 보세요. 여기 지금 다 풀렸어요? 아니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남아 있는 거죠.
제가 잠깐 해줬잖아요. 일 분도 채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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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줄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계속 남아있으면 계속 아프게 만들어요.
예,
여기를 어머니가 거, 걷기도 하고 만져주기 위해서 풀어버렸다고 다.
예, 예, 다 낫겠죠.
생각해봐요. 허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허리가 다 나와버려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가 잘 풀려야 돼요.
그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여기가 터지는 가지가 저려.
예. 네. 어, 여기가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예요. 여기가 좋아지면 이것도 좋아질 거예요.
음,
아셨죠? 자, 다음에는 일 번 자리에 붙일 거예요. 일 번 자리에 여기 해바라기 칩을 여기에 좀 안쪽인 살짝 바깥쪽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포함되도록. 이 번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이 번에 또 해바라기 칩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바깥쪽 라인으로 붙여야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자리는 꼬리뼈였어요. 꼬리뼈. 꼬리뼈는 요 큰 걸로 이렇게 작은 걸로 해도 됩니다. 큰 게 이제 더 좋기 때문에 큰 걸로 한 것 뿐이에요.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면 허리가 더 편해져요. 이렇게 하면은.
음.
자, 이제 허리 볼 거예요. 어때요? 엄청 편해졌을걸?
아픈 게는 좀 있는데 아까보다는 좀 나아요.
네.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을걸요?
음, 음, 그렇게, 예.
그쵸?
아까보다는 나아요.
지금 아래쪽 통증 있어요? 위쪽 통증 있어요?
위에는 없어요.
어, 위에는 다 없어졌네?
어, 했는데 요 밑에, 예, 여기가 없어요.
아까 저, 저한테 위에도 아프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그래요, 지금.
아래가 이제 좀 남아있어요?
예, 여기가, 이거,
어. 어디 보여줘봐요.
예, 통증이 있었는데, 이제 없고, 요, 여기, 지금 여기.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가.
알았어요. 거기도, 거기도 많이 줄었죠, 아까보다는?
예, 아까보다 많이 줄었는데, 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쪽으로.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알았어요.
베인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옆쪽하고 똑같이 합니다. 엄지검지 사이 따라가서 태충에 하나, 둘, 셋. 양쪽 허리가 다 아프기 때문에 양쪽 허리 하는 거예요.
아,
아픈 쪽 위주로 하는 건데 너무 아프죠, 여기도?
예. 근데 이쪽보다는 좀 덜 아파.
그렇죠. 이쪽이 좀 나으니까는. 아래쪽에 여기 용천이라는 자리예요.
어우,
용천 너무 안 좋구나. 용천은 잘 안 아파요. 많이 아픈 사람만 용천이 아파요. 용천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일 번 자리로 갈 거예요. 일 번. 허리하고 무릎을 동시에 강화해주는 요 자리. 요 자리에 이렇게 하나 붙이고,
뭘 벗고 자면 떨어지는
자, 그 아래 이렇게 이 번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뒤꿈치 중앙 삼 번이에요.
매일 붙이고 살아야 돼요.
여기가 꼬리뼈면서 전체적으로 허리를 이렇게 꼬리뼈까지 해줘야지 허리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 그 꼬리뼈래요. 지금 밑에.
이렇게 하면 허리가 편안해집니다. 자, 지금 허리 어떤지 봐요. 더 편해졌을 거예요.
아줌마 옷을 보세요.
어때요, 허리?
멀리서 오셨는데 아니 세상에 얼마나 오시는 아주 멀리.
아, 왼쪽은 통증이 없어졌고, 예, 오른쪽만 지금 여기가.
아예 없어졌어요? 아, 왜 이제 오른쪽만 남았구나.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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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 위 뼈 있잖아요.
이야. 아, 알아요.
지사님도 다 나와요, 우리 목사님도.
뭔지. 뭔지 알아요.
이 뼈 여기가, 이게, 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기가 징그럽게 아파요.
예. 어. 그렇죠.
예.
이제 전체에서 딱 거기만 남았네.
예, 여기가 징그럽게 아파.
어, 앉으세요. 자, 전체로 따지자면은 아까 넓은 부위가 아팠는데 다 거기 하나로 딱 모여서 그 점만 아프네요, 이제.
예, 예, 예.
그 점을 없애면 되겠네. 이제는 어디를 할 거냐면은 인당승장 곤륜이라는 데를 할 거예요.
아이고, 음,
인당승장 곤륜은 이마에 있고 입술 아래 있고 그 다음에 바깥쪽 복숭아뼈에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곤륜을 먼저 할 텐데 여기 복숭아뼈 보이죠? 복숭아뼈 바로 뒤쪽. 요거 여기가 곤륜이에요.
그 들어가,
여기다가 이렇게 칩을 하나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아프죠?
거기가 얼굴이 어딘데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합니다.
예.
자, 여기 이쪽에 반대쪽.
아유, 거기는, 아, 예, 예.
이쪽이 훨씬 더 아파요. 왜 그러냐면은 이쪽이 더 안 좋거든요. 안 좋은 쪽이 더 아파요.
예.
여기 보세요.
아우,
자, 어, 이쪽은 뭘 더 해볼 거냐면은 곤륜 위쪽으로 이렇게 따라가면서 눌러봐요.
예, 아우.
그럼 여기도 엄청 아파요. 이렇게. 너무 아파요?
예, 그거 해놨고, 응.
여기만이 아니고 여기 그 위도 한번 눌러볼 거예요. 여기. 아프죠, 여기?
밑에보단 좀 덜 아, 아,
어. 여기 이렇게 그 옆쪽으로만 누르는 거예요, 제가.
응.
자, 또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어때요?
어우,
말도 못하게 아프죠? 요거.
어,
자, 그 다음에 또 올라갈 거예요. 여기.
거기 누르니까 발가락 끝에까지 저려요.
아이고야, 그렇구나.
아우,
보세요. 한 자리만 이제 더 할 거예요. 어디냐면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면 여기 뼈가 있어. 툭 튀어나온 뼈 있죠?
응, 응.
이 비골두라는 곳이에요. 그 아래, 바로 아래, 여기. 여기 찌릿찌릿 할 거예요, 여기 하면.
<laughs> 예.
그쵸?
거기 누르니까, 요, 요로 이렇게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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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예, 예, 내밀으면서 지리지리 돼요.
여기 누르니까는, 그렇죠. 맞아요. 정확하게. 이 엄지 쪽으로 막, 발등 쪽으로 전기가 막 내려갔을 거예요. 예. 맞아요. 그게 상관이 있어요. 여기에, 요렇게, 여기. 여기가 잘 풀려야 돼요. 그러면 이쪽에 찌릿찌릿한 거나 이런 것도 많이 없어질 거예요. 이쪽이 안 좋아서 지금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거예요. 여기서 신경이 눌려가지고. 모두 아시면 이런 근육도 다 아파요.
다 아파요?
여기 싹 풀어야 돼요, 어머니. 제 얘기 잘 들으세요.
<laughs>
허리가 좋아지고 싶으면 여기까지 이것만이 다가 아니고 이런 데도 싹 도와줘, 싹 다 좋아져야 돼요.
어,
아셨죠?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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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몰랐어요? <laughs> 여기도 싹 다 좋아져야 돼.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칩을 붙여도 돼요, 그냥. 그래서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붙여놓고 살살살 눌러줘. 이렇게 붙여놓고 살아.
아우,
알았죠?
자, 이제 허리 다시 보세요. 오른쪽 허리 아프던 거.
아직 여기가 아파요.
그럼 좀 전보다 줄긴 했어요?
네, 조금 아파.
계속 줄어가죠?
네.
그러면은 보세요. 거기가 더 좋아져야 돼. 아까 붙인 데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어디를 할 거냐면 아까 골륜 했잖아요.
예, 예.
이제 골륜 위쪽으로 했고 인당승장이 남았어요.
예, 예.
인당승장에 붙일게요. 자, 인당은 이마에다 붙을 거예요. 이마. 눈썹 사이 미간에서 위쪽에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아플 거예요.
예, 아파요.
어.
아,
되는 데마다 아파요.
아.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자, 인당에 붙였죠? 그 다음 입술 아래 승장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음!
여기도 어이구야, 이쪽은 더 아프네. 여기 어디냐면 꼬리뼈에서 항문이에요. 그리고 이게 많이 안 좋은 사람들은 치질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있어요, 제가.
봐봐요. 딱 맞잖아요. 너무 아파하잖아요. 여기 통증이 없어지면 치질이 쑥 없어져요. 여기가 좋아지면. 그 치질이 얼마나 심하면 여기 이렇게 아프겠어요.
음. 음.
딱 제 말이 맞죠?
전 치질을 수술을 했었어요.
예. 어.
했는데 다시 또 그게 또.
왜냐면 여기가 그대로 있거든.
음.
거기만 수술했다고 해서 얘가 그러면 계속 치질로 안 좋은 신호를 보내요. 그럼 거기가 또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좋아져 버리면은 치질 수술할 필요가 없어져요.
아.
자, 인당승장 골륜을 이제 다 했어요. 자, 이제 허리 한번 볼 거예요. 어떠세요? 오른쪽 허리.
음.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는데, 네, 좋아졌는데 지금 여기 내가 딱 누르는데 여기, 네, 여기가.
많이 좋아졌어요? 딱 그 자리만 남았어요? 음, 그렇구나. 뭐 그 정도는 만족해야 되지 않나?
여기도 없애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봐서는 백을 안고 왔으면 지금은 구십 이상 좋아진 것 같아요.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아까보다 훨씬.
어, 그렇죠. 훨씬 편해졌죠.
발가락은 발가락.
이게 너무 오래된 거라서 그 다음에 수술을 너무 대수술을 해서, 예, 발가락 저린기도 없어질 거예요.
발가락, 발가락 저리는 기가 없어져.
없어졌죠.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는데 서서히 바람이 꼭 빠져나가는 것 같아.
어, 맞아요. 더 좋아질 거예요. <clears throat> 음. 자, 인당에다 제가 조그만 칩 네 개를 붙였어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괜찮아.
네, 이제 괜찮아졌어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땡겨.
오. 자, 이제 어디를 할 거냐? 합곡을 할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 따라가서 손등에 뼈 밑으로 쏙 들어가게. 이렇게. 여기. 아이고, 이렇게.
아유. <laughs>
아이고, 그렇게 아파요? 여기도. 여기. 두 번째 손가락 손등뼈. 이렇게.
얘는 이쪽보다는 좀 덜 아파.
아, 다 이제 이 오른쪽이 다 안 좋네요.
네, 오른쪽으로 나는 많이 아파요.
어.
아.
제가 똑같이 누르는 거, 여기를 뭐 특별히 더 세게 누르는 게 아니에요. 요 정도.
네, 근데 얘는, 아우.
요 정도. 어. 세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응.
저쪽과 똑같이 눌렀어요.
자, 손 줘보세요. 합곡을 이렇게 누르면은 허리 한번 굽혀봐요. 쭉 굽혀봐요. 오, 많이 굽혀진다. 우와, 평소에 이렇게 허리 굽혀요?
목 굽혀서 땡겨서.
못 굽히잖아요. 지금은 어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이야, 많이 좋네.
예, 예, 예,
많이 편하죠? 합곡도 같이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알려서 섰을 때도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덜 아팠죠.
예, 예,
아픈 게 안 느껴졌죠? 합곡까지 지금까지 배운 거하고 합곡하고 쭉 관리를 해주시면은 허리 아픈 게 많이 줄 거예요.
음, 음, 예.
아셨죠? 저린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예. 저린기가 많이 없어지고, 요, 요, 요것만 지금, 요, 여기만, 여기만.
네. 조금 남았어요? 어. 아, 이 잠깐 사이에 더 많이 좋아질 거예요. 하시면은.
음, 예.
그런 마음이 들죠? 음, 알겠습니다. 이제
저는 믿고 여기 온 거예요.
지금 <laughs> 잘 오셨습니다.
너무 아프니까.
자, 이제는 다리에 붓기를 뺄 거예요. 붓기를 빼면서 소변. 지금 부어 있거든요.
음, 음,
여기가요. 부어 있으면서 소변이 많이 안 좋잖아요. 붓기하고 소변을 같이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당뇨가 심하시죠?
음. 당뇨가 음, 그냥 집에서 생활을 하면 그냥 그렇게 안 높은데 병원에 입원만 해라 그래갖고 입원만 하면 인슐린이다 뭐다 막 사백, 오백 올라가요.
예. 예. 아, 어. 이 방법이 당뇨도 관리하는 혈자리거든요.
어,
똑같아요. 자, 우리가 태충하고 발등에서 용천 붙였잖아요. 그 다음에 방광이라는 자리를 찾아야 돼요. 어디냐면은 여기에 잘 안 보여서 요 부위가 방광이에요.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동그랗게 튀어나오고 여기도 좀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가 합쳐진 이 계곡, 여기 여기쯤 여기 광, 방광이에요. 이렇게 칩을 하나 붙이는 거예요. 넓은 칩을 붙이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방광하고 용천을 이렇게 이어주는 수뇨관이라는 선이 있어요. 여기가 심장인데 오줌이 여기서 만들어져서 수뇨관을 따라서 방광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 수뇨관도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거를 이런 게 없으면은 이 뭐라 그러죠? 마사지 도구로도 막 문질러 줘도 돼요.
음, 음.
어머니 해보셔서 알죠? 자, 그 다음에 삼음교라는 자리가 있어요. 복숭아뼈 있죠? 복숭아뼈에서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는데 여기 아프시죠? 요 부위에다가 이 뼈가 있는데 뼈 속으로 쏙 들어가도록 여기다가 칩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러면 소변이 좋아지면서 이 붓기가 빠져요. 그리고 당뇨를 조절하는 이 혈자리가 이게 포함되기 때문에 당뇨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발 할게요. 자, 이쪽도 방광이 여기 자리예요. 방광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수뇨관, 용천하고 방광을 이어주는 수뇨관에 이렇게 붙이고, 삼음교. 삼음교는 이 복숭아뼈에서 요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이렇게 붙이면은 아, 이제 됐습니다. 요 자리가 사실은 허리도 좋게 만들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자, 어머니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그러는데, 자, 지금 아까 왔던 거하고 이제 칩을 우리가 붙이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간단하게만 얘기해 줘 보세요.
네. 예. 이 뭐야, 이 막 발가락에서부터 이 허리 통증이 엄청 심했는데, 지금 발가락 쪽은 지금 많이 없어진다고 봐야 되고, 아직 허리는 여기가 좀 통증이 조금 있어요.
예. 예. 네. 어.
남아있어요.
어, 조금 남아있어요?
예, 이쪽 오른, 왼쪽은 아예 없는데, 없어졌는데, 오른쪽 심한 쪽이.
근데 아까, 예. 오, 그거 어떻게 없어졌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여기만 좀 요만,
그 조금 남은 게 어, 어떻게 마지막에 없어졌었는지 기억나요?
이거 마지막에,
아까 다 없어졌었잖아요.
예, 예,
그 어떻게 없어졌었는지 기억나냐고요.
예, 예.
방법이 어떻게 했었어요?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자 보세요. 발바닥 하나하나 하나에서 거기 오른쪽 허리만 조금 남았었어요.
응,
그 조금 남은 게 마지막에 없어졌었다고 완전히.
응, 예, 예, 예.
근데 지금 또 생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여기를 더 관리해야 돼요. 특히 또 합곡.
예, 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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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곡 할 때 없어졌던 거 기억나요?
양쪽 이거 눌러서, 아, 이 양쪽 눌러서 없어져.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또 아파졌어요. 어떻게 해요? 그게 어딨어요?
응, 응.
그냥 하면 돼.
여기만, 응.
거기만 하는 게 어딨어요? 발도 다 풀려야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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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셨죠? 이게 안 풀어지면요, 계속 얘네들이 허리를 계속 아프게 만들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허리에 하나도 안 붙였잖아요.
응,
허리는 허리 때문에 아픈 게 아니고 우리가 이 혈자리 찾았던 데들, 그런 데들이 허리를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응, 응,
그렇게 고생했는데도 허리를 아픈 걸 못 없앴잖아요, 지금. 수술 여섯 번이나 하면서도. 근데 지금은 우리가 완벽하게 없어진 걸 경험했잖아요.
예, 없어졌어. 응,
그걸 기억해야 된다고요. 이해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치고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